오, 비, 비 묻는
어 잠시만, 이거 끊겨있냐?
헐.
헐.
이거 왜 끊겨있어?
헐.
어디 이거 수륙양용 아니야? 근데 이거 수륙양용이야.
어, 이거 갈 수 있어요.
아, 깜짝이야. <laughs> 어,
어? 잠깐만.
어?
이렇게 떨어져.
뒤집히면 말이 다르긴 한데. <laughs> 이거 이거 똑바로 서?
<laughs> 아니?
아니 왜 뒤집혀 이거? 아 미치겠네 그냥.
<laughs>
<laughs>
이거 뭐야?
아니 아니 근데 다리가 왜 끊겨있어 이거? 원래 끊겨있어?
괜찮아. 아, 나도 따라가게 할걸.
어 글라이더 있다. 우리 연료통 없지?
없어.
아니 연료통 어디 있는 거야? 아니 이
저거에 정신 팔렸는데? 저거 부실까 우리가?
<laughs> 아 가지고 있어.
오!
아!
<laughs>
미친!
<laughs>
아, 내 구상.
어휴, 자유공간이야.
아.
<laughs> 돌았나.
여기도 있다 여기.
아 좆됐다. <laughs> 나 살려주세요.
에이, <laughs> 너 글라이드 있네. <laughs>
아 나 저거 모르고 기름통을 부어버림 그냥. 아 저렇게 기름 저렇게 넣는 거 아니구나.
<laughs> What?
뭐
아, 진짜.
<laughs> 기름통 바닥에 부어버림.
창의적이긴 하다 한데.
아니 아 저거 타가지고 기름을 넣는 거예요?
네.
아.
벌써부터 싸제끼네.
응, 안 맞아?
어?
어?
아, 어이.
어 이러면 이제 안 달았죠? 오케이, 이제 마음대로 뒤집혀도 되겠다.
어, <laughs> 예?
<laughs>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?
얘는 일단 사람 있고요.
오호!
어,
오!
폭발한다. <laughs> 레전드 판다.
운전 자신감이야. 그냥 갈게.
<laughs> 너의 운전?
운전은 어? 자신감이야. 아 유튜브 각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너무 잘했어. 어떡해 이거.
어?
아 아쉽다 아쉬워. 운전 너무 잘하네.
어,
으아!
예.
어... 피도 안 달았지?
근데 오늘 운전 좀 잘하는 것 같긴 해.
인정. 원래 내 실력이야.
어? 근데 이런 말 하면 꼭
<laughs> 예, 근데 이 지형이 솔직히 근데 미라마는 아 미라
어.
어, 차 뒤집히면 안 되는데.
아 무게추
<laughs>
<laughs>
무게추 무게추. <laughs> 이게 뒤집혀지네. <laughs> 어 제발.
어,
어 망했다. 어 망했다. 이거 좀 이상하다.
큰일 났다. <laughs> 안 돼, 큰일 났
어, 안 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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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.
어, 어.
어, 나, 나, 나 깔릴 뻔했어.
<laughs>
아, 저기 있네. 미친 것.
죽여볼게.
맞춰봐, 맞춰봐.
어 이게 안 돼?
으. 아이고, 그냥
어 좋겠다.
차로 밀어버려 그냥. <laughs> 와, 때리 때리. <laughs> 와, 민성이 차 <laughs> 모음집.
<laughs>
<laughs> 쏴 쏴 쏴 쏴 쏴 쏴.
죽이자.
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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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쏴줘 쏴줘 쏴줘. 쳐버려 쳐버려. 나 탄, 탄, 탄이 없는데 이제.
아이씨, 난 빵, 빵, 빵딜 아니야? 아, 아깝다. 에이, 이번에도 한 대도 못 맞췄어.
어 쟤네 따라 따라가죠.
어, 쏜다.
진통제 하나 빨아요.
오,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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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. 어.
아야, it's okay, it's okay.
저희 이거 서커스
어,
It's okay, it's okay.
왜?
여기 사람 무조건 있다 생각해.
너무 무서워요.
오!
어,
어! 사람이 있으면 <laughs> 어!
어, 어,
아이고, 아니 아니 아니.
여기면 괜찮지 않나?
어?
아.
어,
<laughs>
이거는 고의가 아닙니다. 오!
어,
뭐?
오, 오.
<laughs>
로스앤젤레스를. 어, 야, 핸들링이 왜 오?
어,
아니
에?
예?
이게 말이 돼?
와,
이거 밀면 어떻게 되지 않나?
아니,
안 되나? 안 밀어져?
자, 수류탄으로 밀 수 있음.
<laughs>
아, 수류탄이 없네.
<laughs> 어쩜.
나 수류탄 있어.
수류탄?
근데 가깝긴 해서 어, 되게 무섭게 간다 수류탄.
저 던져봐.
어, 된 거야?
나쁘지 않.
오.
<laughs> 어, 됐다. <laughs>
좀, 좀 차를 바꿀 필요가 있어 보여. 어, 폐차네. 폐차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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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폐차임.
예. 다, 다 속았어.
<laughs> 어?
오.
<laughs> 아, 안 부딪히죠.
<laughs>
<laughs>
민성이었다면 어 했을 텐데.
<laughs> 아.
어?
오.
<laughs> 어?
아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오, 야, 근데 피가 안 달았어.
잠깐만.
<laughs>
휴.
<laughs>
여러분 이게 다 기술입니다. <laughs> 어어어 맞지, 맞지.
아, 스킬, 스킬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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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 잠깐만, 잠깐만. 어 어 잠깐만, 잠깐만.
어,
어 어 어. <laughs> 아 여러분 <laughs> 이것도 기술입니다.
오.
<laughs> 아 이거 진짜 데자뷰인데?
<laughs>
어,
어.
오, 아니, 이분 너무
어 여러분
어, 어.
위험하게 운-
이것도 기술 이것도 기술입니다.